안녕하세요, 한량윤씨입니다. 오늘도 작업을 하러 내려왔습니다. 어, 석고분들을 그 여기 흙이나 이런 데가 조금 탈거된 부분, 그런 부분을 메꾼 상태예요. 그 마르고 나서 다시 검정색 페인트로 마감을 할 예정입니다. 벽면을 황토 핸디코트로 하려고 하거든요. 와, 이게 황토 핸디코트 몇 리터짜리였더라? 이십 리터? 우와, 어, 진짜 무거워. 와, 이렇게 생겼구나. 오, 진짜 황토 냄새는 안 나고 그냥 페인트. 왜 커피 냄새가 나지? 방금 커피 먹어서 그런가? 오, 되게 꾸덕한데? 이렇다고? 흙 같기도 하고. 원래 이렇게 촉촉, 좀 더 쭉 촉촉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쨌든 이런 상태입니다. 핸디코트, 핸디코트는 해봤는데 황토 그냥 색깔? 황토 성분이 들어간 핸디코트겠죠? 그렇다면 물을 살짝 섞어서 해도 된다는 말이니까. 지금 제가 뚜껑을 딱 열어봤을 때 좀 생각보다 좀 뻑뻑한 느낌이 들어서 약간 당황? 원래 이런 건가? 너무 뻑뻑한데? 되게 뻑뻑하지. 한번 그냥, 그냥 상태로 발라볼게요. 색깔은 약간 노란빛 나는 황토 흑색이고요. 지금 새 거 뜯었는데 되게 퍽퍽한 느낌이 들어서 약간 발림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시범으로. 어우, 많이 뻑뻑한데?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물 섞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 너무 어려워. 황토 핸디코트라서 그런 건지 원래 핸디코트는 좀 더 물, 묽거든요. 너무 좀 많이 뻑뻑하네요. 어쨌든 이 상태에서 약간 좀 찐득찐득한 느낌으로 이런 상태에서 한번 발라, 발라볼게요. 좀 더 발라지기는 해서 발라야 되는데 일단은 초벌은 꼼꼼하지 않게 그냥 얇게 바르는 걸로. 약간 물을 살짝 섞어서 하면 나쁘지 않겠다. 그러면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의외로 핸디코트 이게 양이 많아 보였는데 금방 쓸 것 같아서 지금 여기다가 몰탈이랑 그 다음 아까 썼던 석고본드까지 같이 지금 섞었어요. 세 개나. 그래가지고 색깔이 조금 미묘하게 변했는데 여기에다가 저는 흰색, 흰색 핸디코트 기존에 있었던 것도 같이. 약간 유럽 미장 보면 색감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잖아요. 터치가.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서 황토색이 사실 제가 원하는 색깔은 아니거든요. 조금 더는, 조금 붉은색 끼가 돌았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근데 그게 조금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죠. 거의 마지막이다. 하다 보니까 약간 유럽식 미장 느낌으로 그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재료는 그건 아니지만 재료도 사실 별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그 돌가루인데 색깔이 좀, 어, 다양한 돌가루를 조금씩 섞어가면서 하는 게 이제 유럽 미장인데 저는 그냥 황토에다가 석고 본드 가루를 섞어서 지금 색감을 조금씩 바꾸고 있었어요. 마르고 한 번씩 더 해야 되겠다. 어제 발랐던 부분 이제 페인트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창문 틀 옆에 딱 끼우는 고재를 잘 <laughs> 찾아가지고 사이즈를 눈대중으로 요렇게만 해서 고정시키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테트리스다 우리. <laughs> 테트리스.
음.
이렇게 구획을 나눌 거예요. 이게 지금 저희 집에 아버님이 주신 나무거든요.
음.
예전에 이 바로 썼었는데 어, 어, 잠시.
그래, 그래, 그래. 어.
할아버지 할머니 보라하고 보라 신랑 우리 구서방 왔어요.
어, 지금 시골 집은 큰 장손녀 보라가 지금 현재 일 년째 지금 현재 고치고 돌보고 있습니다. 어, 하늘나라에 계시더라도 무탈하게 잘 그 돌봐주시고, 어, 끝날 때까지 아무 사고 없이 아주 아름답게 아름다운 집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아버지 할머니 모닝 막걸리. 종류에 따라서 떡을 하는 그게 달라요? 어,
처음 알았다.
난 가래떡은 다 비리더라고.
신기하다.
쌀이면 쌀인 줄 알았다.
나는 그 쌀이면 쌀인 줄 알았어.
묵은 쌀은 맛이 없더라고. 지난번에 빼가니까 이십 킬로그램.
그쵸, 그건 맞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저희 쌀이 이제 떡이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이죠? 내일 아침에 된다고 합니다. <laughs> 어, 핸디코트인데 이게 사실 황토 핸디코트가 몰탈에 비해 조금 좀 비싸고, 일단 값이 비싸고,
음. 음. 몰타로 섞으면 되겠네.
어,
어, 이거 직접 섞으면 되겠네.
거기다 섞어도 돼요. 그래서 오늘 이거 다 써야 돼.
비율은, 비율은.
비율은 일 대일 정도. 그리고 너무 막 그 완벽하게 섞지 않아도 돼, 아빠.
음.
응. 너무 많으면 또 무거우니까.
아빠가 너네 너무 둘이 힘들다고 오늘 많이 좀 도와주자 했어.
음, 오늘 이거 완성할 수 있겠는데?
뭐 하는 거야, 딸내미는?
나는 검정색 페인트로 지저분한데 막아.
아, 음, 음,
검정색이 약간 지저분한 거 가리는 거 최고잖아.
그렇지.
검정 아니면 화이트.
어, 얼룩도 가리고.
여기는 검정색으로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 검정색 페인트로 갑니다.
음, 음. 그럼 주방은 black and white.
황토.
아, black and 황토.
어.
<laughs> 난 보통 black and white 하는데 black and 황토라니까 웃기다.
화이트는 저쪽. 여기는 black and 황토.
음,
약간 농가의 어 저기 키친 느낌으로서.
음, 음, 음. 어디, 어디, 어디 봐봐. 페인트가 그냥 일반 페인트인가, 이게?
어, 그냥 수성 페인트.
유성, 수성 그런 거 아니고, 수성?
수성, 수성. 아, 또 사이가. 아.
남이 옆모습 너무 멋있다, 야. 날카롭다.
<laughs>
옆모습이 코가 오똑해서 살았어.
이런 건 다 편집될 거야, 엄마.
아, 넌 남 칭찬하는 걸 못 보는구나.
아니, 일할 때 그거를 이-
아니, 지금 옆모습을 찍고 있으니까 갑자기 생각이 났어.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옆모습이 아주 살아있네. 딸내미 사이 하는 거 도와주러 오니까 어때요?
그렇지.
어, 굉장히 좀 안쓰러웠죠?
이런 것도,
둘이 고생하는 거 보니까.
이것도 하나의 작품이라 생각하고 하면 돼.
어.
지금 이쪽은 아예 우레탄 폼 뿜칠, 뿜칠이에요, 뿜. 이쪽이 외벽인데 단열이 전혀 없어가지고 여기다가 하는 거야.
지금 어떤 과정이에요? 어떤 과정?
바닥 미장.
아, 바닥 미장? 아유, 몸살 나겠다. 너무 많이 일을 해서. 너무 많이 힘들지?
안 해도요.
음, 내일 그
저거를 이제 굳은 다음에 잘라내고 페인트 칠.
페인트, 페인트를 했다고?
한 번, 아니 아니 한 번 그 샌딩을 했어.
어,
놓고 먹으면 돼요. 이것도 현관에 안 덮고 조금만 덮었거든.
이거 다 새로 했어?
이것도 아버지가 다리가 신타는 거 달아달라고.
어, 잘하셨다.
이것도 다 새로 했다고?
어?
깔끔하게.
어.
어, 예쁘다.
원래 요게만 조금 달았었어. 그러니까 이게 비 한 개도 안 맞고 좋아.
와, <gasps> 좋다.
그, 아, 그땐 이거 없었나?
와,
그때는 사, 사파란 거.
어, 어.
저 있잖아. 저 띠단 거 있잖아.
이거 잘했다.
새파란 거.
되게 튼튼하게 잘했다.
음, 저거 촌스럽잖아. 불도 오고. 아니야.
리모컨으로 하면?
펴봐.
불은 오는데. 불은 오는데.
오,
선풍기가 저 안에 들었어.
야, 여기서, 여기서 봐.
아, 진짜?
아이야.
고모 짱 좋아요, 여기.
어. 물 건너와 안 그래 이게.
와, 오, 좋다.
물 건너온 거네. <laughs>
<laughs> 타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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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타그 몰라?
지난번에는 이거 이거 달았잖아.
<laughs>
이거 달고
진짜 크다. 저희 고모가 배농사를 짓거든요.
어, 나 또 이거 찍는다, 동영상.
그래가지고 민키야, 아 잠깐만, 너 안 돼. <laughs> 발, 발 더러워. 이거 배즙 이거 얼마에 파시는 거예요? 응.
이거 이만 오천 원이다.
이만 오천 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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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와, 야, 어, 좋아, 좋아.
옛날하고 똑같다, 그지? 응, 항상 그렇게 했어.
이거 그냥 먹으라고 가져가.
음.
아이고.
고모가 직접 배를 따서 여기 배즙을 파는 건데 이게 지금 요번에 생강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엄청 몸에 좋다고 그래요. 진짜. 와, <laughs> 너는 왜 자꾸 옆에서 뭐라.
아, 배 맛이 나무마다 다르대.
한 종류야.
<laughs> 고모 저기 배 저기.
응. 너,
나는 찍지 마. 알았지? 그러면 안 돼.
얼굴 모자이크 해드려요? 고모 배 다 팔아가지고 이제 부자 됐겠다.
다 팔았어.
<laughs>
전화 만났는데 내가 저, 저거 저걸 해보자.
네, 올스템 바르고서 마른 걸레로 닦아내줘야 이게 잘 침투가 돼.
아,
오일 색깔 바른 이유를 지금 묻는 거야?
응. 이거 버- 나는 뭐 방충 뭐 그런 효과도 있나?
아, 바르지. 방풍, 방수,
방습.
방충,
미장, 미적 다 있지.
음.
방습, 방충.
어, 그리고 나무가 가끔 물 하면 얘도 곰팡이 쓸거든.
아, 그럼 안 썩어?
아무래도 좀 덜 저기 하지.
아, 아, 모양만 내는 게 아니구나.
음, 이게 방, 방충, 방습.
난 색깔 예쁘라고 하는 줄 알았어. 그래, 난 이제 칼라 색깔 돋보이게 하는 줄 알았어.
나무 색깔도 좀 더 내가 원하는 색깔로 할 수 있고.
선명해지나?
내가 원하는 색깔로 어둡게도 할 수 있고 밝게도 할 수 있고.
음,
난 이거 도토리색.
아, 그거 좋아해.
그냥 이게 무난한 것 같아. 도토리색으로 했어요.
음,
저는 나눔 받은 거.
음, 그것도 예쁘다. 디자인 자체가 예쁘네, 그거.
어. 요건데 이게 색깔이 그전에는 약간 연두색으로 칠했더라고.
응. 아,
근데 이 색깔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바꾸는 거.
바꾸는 거야? 색깔을.
하는 김에.
음.
엄마 와가지고 좀 재밌게 놀러 다니면 좋을 텐데 맨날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좋아. 그의 과정을 보니까,
응. 이 황금같은 추석 연휴인데
음, 그래도 이게 가족이 이렇게 같이 하니까 뜻깊잖아.
일단
완성? 완성?
이게 이게 뭐 하는 게 아니고 그런 거야. 이게 여기가
이게 손으로 하는 게 더 섬세하긴 하겠다.
이거는 손으로
그지?
어, 그래, 딱 맞아.
는 와야지. 이제 창문 달 거예요? 아, 좀 더 집어넣어야겠네.
넣을 수가 있었던 게 내가 이제 턱 팔아봐가지고 내가
어, 어, 어. 그리고 이거 다 고정시킨 다음에 달아야지. 여기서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도? 여기서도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양옆에? 사장님이 아, 아래랑 양옆을 박으라고 했었어.
여기 여기밖에 없잖아. 여기도 가는 거야?
밖에 아닌데.
음, 맞아.
그죠?
그, 그때 우리가 그래서 날개를 이렇게 해가지고 양옆에다 고정시키라고 어, 했어.
여기다, 여기다 하는 게 아니야. 딱 봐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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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식으로 지금 하면 되고, 이거는 이제 제일 나중에 하면 돼.
음, 맞아.
이게 제일 나중에 하고, 어.
마지막에. 네, 아빠.
어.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아,
<laughs> 자, 오늘 한량윤씨 오늘 부모님과 같이 추석 명절 어, 같이 작업을 했는데요. 오늘 여기까지 작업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 한량윤씨.
아.
좀 먹, 좀 먹자.
우와, 우와, 밥 따뜻해.
역시 내 시골에 와야 돼.
음.
내가.